좋아요. 아우, 갈 뻔했다. 어우 씨.
힘들게 놀았군요.
아, 개새끼가. <laughs> 배틀 스카웃. 야, 이씨. <laughs> 야! 와우, 친구들. 아따기 아저씨야. Use map 들어가야지, use map. Use map을 할 건데, 아, 나 그 7인 입구막기 한번 해보고 싶은데. 추석에는 이걸 해야지. 추석에는 7인 입구막기지. <laughs> 오, 애들 매너 해주는데. 오, 매너 한다고? 오. 아, <laughs>
메딕으로 입구 막고 vulture
야야야, <laughs> 잡지마, 잡지마.
Did someone page me?
어, 빠베사, 빠베사, 빠베사!
Your medical emergency.
빠베사, 너 이거 맞냐? Splash 존나 아픈데? 어, lurker, lurker, lurker. Lurker, lurker, 어, lurker야, lurker야. 어. 어. <laughs>
면 누가 이기냐?
Broodling? 아, 거기 자리 좋았는데. 오, 잘하는데. 없어. 아, 디스 걸지 마! 개새끼야! 다시 파, 다시 파. 아, 시참으로 할래? 야, 나와봐. 시참으로 하자. 강찬밥 비밀번호 1이야. 요커요.
어디 박형사 평균사 실력 좀 봐볼까?
<laughs> 남자도요. 자, 일단 첫 판 내려갈게요. 개새끼야, 때리지 마! <laughs> 자, 들어가자. 아, 개새끼야, 왜 나 때려, 이씨. 어디 한번 일단 깨보자고. 아, 나 이 새끼. 왜 안 와? 좋아요. 아우, 갈 뻔했다. 어우, 씨.
힘들게 놀았군요.
아, 개새끼가. Swarm 박아, swarm! <laughs> 아이, 탱크 잘해봐. 오, 뚫린다, 뚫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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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새끼야! 개새끼야! 아, 에바지. 아, 좀 깨자, 얘들아. 아, 나 진짜. 자, 배틀 하나, 스카우트 하나, 배틀 하나, 스카우트 하나. Lockdown 중요합니다. 배틀 스카우트. 야, 이씨! <laughs> 아, 병신아. 요렇게 깔란 말이야, 요렇게. 아, 시원하다. 이게 어려워? 이게 어려워?
Go ahead, HQ. Input coordinates. Destination, buckle up.
어, 이런 게 있어?
In transit, HQ. Buckle up. In 5, 5, 5, 5.
아! 야! 아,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Destination. Strap yourself in, boys.
이거 그냥 대충 해도 깨네. 그렇지. 좋았다, 얘들아.
I haven't got all day.
골리앗은 스카웃 때려야 된다. 골리앗 스카웃 때려야 돼. 골리앗 죽으면 난리 난다. Dark가 있는데? 씨발 dark가 있잖아. Dark 있어 dark. 야! Mine mine! 됐어 됐어. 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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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어. 아 제발 깨줘 깨줘. 어? 씨발? Mine을 썬다고 dark가? 오! 깼어? 와! <laughs> 아 이걸 깬다고? 와 나 이거 깨는 거 나 처음 봐. 이거 깰 수가 있는 거구나. 야 재밌는 map 다운받아놨다며. 재미없기만 해봐. 가만 안 둬. 아 이거 설명. F로 공 빼서. 뭐야 이게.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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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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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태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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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야! 아이 개새끼가! 야! 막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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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았어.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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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아씨. 자, 패스. 왜 이렇게 패스를 짧게 해. 출발! 와 에반데. 와! 막았어. 야! 패스했어 패스했어. 아, 안 돼요.
앞으로 까 그냥. 에이 라이 씨발 모르겠다. <laughs> 가지. 그렇지 그렇지. 아! 나이스! 어떤데? 앞으로 보내, 앞으로 보내. 뺏어 뺏어 뺏어. 앞으로 보내. 달려! 아, <laughs> 내가 받을게. 보내 보내 보내. 앞으로 보내. 야, 차! 와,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이 새끼. 올리버 칸이야, 이 새끼. 찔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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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찔러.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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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아! 아, 이거 개재미없네. 아, 뭐야 이게. 에이. 빠무나 한번 해보죠. 빠무. 빨무는 공방에서 할게요. 아, 이게 원래 빨무는 그 일꾼 견제하는 맛이 제 맛인데 이게. 아, 바로 3겟. 3게이트로 하나 죽여버려. 테란이야? 넌 뒤졌다. 테란은 딱딱이를 못 막아요. 안되지 안되지. 오. 오. 오, 마린 왔어 우리도. 죽여, 죽여놔, 죽여놔. 죽여놔. 내가 몸빵 할게. 아니 왜 이렇게 잘해? 아니 왜 이렇게 잘해? 미쳤나봐. 이걸 막아? 안되겠다. 넌 templar drop 맞자. 한번 가보자. 아니 뭐 캐논을 도배를 해놨어 미친놈이.
다 피했네. <laughs> 오, 잘하는데. 오, 누가 하나 죽이긴 해야겠다. 누굴 죽일까? 저그 죽일게요. 저그를 죽이자. 저그를. 저그가 죽이기 쉬워 지금. 스톰 시원하다. 비켜봐. 비켜 비켜. 여기다 storm 박아야 돼. Storm 42 kill. Good shot. 자, 이렇게 하고 캐리어 준비하죠. 아, 지랄하네. 아, 지랄 마세요. 아, 뭐하세요. 진짜 짜증나네. 아, 이런 귀찮은 짓을 한다고? 이걸 계속 실어 나른다고? 이 귀찮은 걸 한다고? 아니, 이 귀찮은 걸 계속 한다고? 좆됐다. 가두리 당했다. 아, 짜증나. 하지마. 언덕 탱크 씨발. 어? 아, 야, 이건 여기는 안 되겠다. 우리 팀 뭐라도 해봐. 이거 나 갇혔어, 얘들아. 씨발. 아니, 발키리. 씹새끼가. 아니, 이게. 아니, 이게. 아니, 이게. 아니, 얘들이 빨무를 왜 이렇게 잘해? 미친놈들인가? 아니, 캐리어 본체를 깬다고? 발키리가 캐리어 본체를 때린다고?
아니 이게 아니 이게 이거 이상하다. 얘들아, 이거 이상하다. 얘들아, 나 일꾼 털린다. 얘들아. 안돼! 알 까진다! 안돼! 아니 3, 3대 2인데 왜 지는 거야? 가자. 발키리 버가 안 걸리냐? 아니 씨발 이 새끼 테란 마컨 해가지고 지금 유닛을 400 뽑는 거야 이 새끼. 이 씨발 개고인물 새끼네? 뭐 이런 고인물 새끼가 다 있어. 아니 나는 지금 200 컨트롤하기도 힘들어 죽겠는데. 아니 존나 잘한다 테란이.
Carrier has arrived.
안돼! 디바우러야! 나도 네 침 맞아 다 죽는다 내 발키리한테. 와, 이 새끼 개보였어. 씨발 뭐야 이거. Supply depot 대신에 command를 만든 다음에 여기다 다 띄워놓은 거야? <laughs> 아, 나 못하겠다. 너네가 이겨라. 진짜 미친놈들이다 진짜. 와. 아니 어떻게 프로토스가 테란 유닛을 뺏어가지고 유닛을 400을 쓰냐? 아이디도 둘이 맞췄네. 오마카세 좋아. 아니 존나 잘하네. 미친놈들인가?
정글 차이, 정글 차이, 아니 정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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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이, 정글 차이, 정글 차이, 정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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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이. This is jungle.